왔어요.
오케이. 좋다. 라인을 보고 챈 건가요? 아니면 감각적으로 조금 반응이 느껴졌나요?
라인을 보고 챘어요.
라인을 보고 쭉 들어가는 느낌?
네. 방금은 텐션이 살짝 풀렸었습니다.
바로 릴리즈. 테트라 가자마자 한 마리 잡았군요.
네.
이걸 보고 감자 사이즈라고 하나요?
아, 감자? 감자 정도 될 것 같, 알감자 정도 되지 않을까요?
감자도 안 된다? 알감자.
네.
이게 궁금한 게 이제 수심이 깊은 데보다 좀 약간 얕은 데가 시즌 초반에 유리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여기 중에서 아까 10m대 수심보다는 조금 shallow가 낫다.
네.
장애물이 발달된 데가 시즌 초에 유리할까요? 훨씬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작은 사이즈들은 유달리 더.
예. 마릿수를 하려면 좀 낮은 곳, 조류 흐름이 그렇게 좋지 않은 곳.
네.
네.
낮에는 그리고 에기 색깔은 어떤 게 더
저는 개인적으로 에기 색깔에 대해서 솔직히 아직까지 잘 몰라서 그냥 좀 반짝거리는 거, 금색, 은색깔 속지 위주로 많이 쓰고 있어요.
그냥 일단 그래도 많이 잡으니까 잘 잡히는 걸로 느낌대로 쓴다.
네. 네.
오늘 소토정님을 모시고 오늘 엄청나게 부담스러운 일정을 이야기해봅니다.
오늘요?
까나마 레띠를 샀어, 친구가.
아, 아니 근데 오늘,
그 저희 여복 많고 돈복 많지만 어복은 없다는 목하한잔 센세.
오늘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없다고요.
벌써
무늬오징어를 잡은 적이 없어.
오늘 무조건입니다. <laughs> 오늘 야마시타 2.5 라이브
에기 얼마나 거 써야 돼요? 네. 몇 호? 2.5? 라이브 에기왕 뭐 그 시리즈들이죠?
예, 전어 컬러 쓰고 있습니다.
전어 컬러.
예.
낚싯대는 예.
낚싯대요? 이거 스퀴드매니아. <laughs>
오케이. 아, 토토행 잠깐만. 수강료. 자, 이거 맞추면 제가 에기 하나 선물로 드립니다.
혹시, 네? 뭘요?
커피가 어느 나라 건지 맞추면.
에티오피아 게 아닐까요?
어! 이거 먹기도 전에 맞추면 약간 아싸, 이거 곤란한데.
아싸, 아싸 애기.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약간 뭔가 부정행위를 저지른 것 같은 느낌처럼. 미리 알다니.
아니 보통 다 에티오피아 거 아닌가요?
아니, 케냐 있고 과테말라, 파나마 게이샤 등등등 있잖아요.
아, 저는 에티오피아를 좋아해서.
아, 예. 에티오피아입니다.
아니 다 같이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럼 다 같이 먹으면 되죠. 일단은 뭐 따로 놔도 되고. 아우, 내리는데 이거 20분 걸렸어요. 그래서 좀 늦은 거야. 왜냐면은 한 군데다가 여러 번 내리려니까 힘들더라고.
아,
생각보다 입이 많아. 그죠?
네.
한 잔씩 한 잔씩 정성스럽게 내렸어요. 좀 뭔가 벌컥벌컥 먹기 좋게 얼음 넣어서 연하게 만들어 왔습니다.
얼음이 안 보이는데요?
다 녹았어요, 오는 동안.
아,
얼음도 10조각 들어갔어요. 큰 걸로.
아, 딱 네 잔이네요.
딱 맞춘 거예요. 네.
잘 마시겠습니다.
네, 마셔보고, 야,
아, 맛있는데요? 아,
이 정도는 해줘야 낚시 가이드 해준다.
그럼요.
아, 오케이.
<laughs> 아, 시원한데 아직 얼음은 없어도?
<laughs> 아, 진짜 얼음 엄청 많이 넣었는데 딱 맞춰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커피 내린 양이 많아서
향이 좋습니다.
약간 가이드 할 맛 나나요? 이 정도면? 오케이.
왔어요! 아, 너무 작다. <laughs> 완전 알감자 그런 사이즈 보내주겠습니다.
따단. 알감자 사이즈. 예, 릴리즈. 빨리 놓아주고. 오케이, 잘 가라. 저렇게 먹물 뿜어놓으면 또 잘 안 나오죠?
아, 네. 저게 동물을 뽑으면 좀 잘 안 나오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어디죠?
미조.
남해 미조.
예.
지금 이 시즌이 시작되는 건가요?
네, 이제 시작돼서 좀 마릿수가 잘 나오고 있어요.
네.
사이즈는 좀 아직까지 작은데
산란무늬 시즌을 언제로 보죠, 미조는?
보통 한 4월 말에서부터 6월 말, 7월? 네.
그때까지는 낱마리일 테고 큰 것도 가끔 나오긴 하죠, 그때는.
그때는 이제 큰 것만 거의 나오겠죠.
네.
산란 시즌.
2월 쏘가리 같은 느낌인가요?
거의 그런 느낌이라고 보.
일단은 샤크리 궁금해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일단 무늬오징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샤크리인데 이게 화려하기도 하고 부담스럽기도 해요. 액션을 몇 번 정도 주는 게 유리하고 왜 그렇게 주게 되나요?
<laughs> 저는 모르겠어요. 3번 정도 주는 것 같은데 이렇게 3번 아니면 4번, 많게는 5번 정도까지 주는데
네. 네.
그날 그날 상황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3번 줬을 때 무늬오징어들이 반응이 좋았다 그러면 3번 주는 거고, 4번, 5번 더 화려한 액션의 반응이 좋았다 그러면은 그렇게 하는 거죠.
네.
맞춰가는 거죠. 그날 그날에 따라.
다양한 액션을 줘보는군요. 최대한 일단 있는 대로 어필을 한다.
네, 일단은 해보고 반응이 없을 때는 또 액션을 또 바꿔야겠죠. 바닥에서 놀려보고, 중층에서 놀려보고, 표층에서 놀려보고, 이런 식으로.
네. 이게 시즌 초에는 약간 깊은 수심보다는 좀 shallow가 유리한 게 산란 후 상황 때문에 그런 건가요? 아니면 부화 후? 부화 후 상황 때문에 그런 건가요? 아니면
저도 솔직히 무늬오징어 생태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제가 그냥 낚시를 해보면서 느낀 점은
네. 네.
일단 얕은 곳에 조류가 별로 없는 곳, 조류가 완만한 곳에 작은 무늬오징어들이 좀 떼를 지어 이제 몰려있는 경우를 너무 많이 만나가지고, 그리고 깊은 곳 같은 경우는 공략하기도 시간도 많이 걸리고, 네.
네. 맞아요. 브레이크 들어올 때 밑걸림도 좀 있고.
네. 근데 이제 얕은 곳에서 하다 보면은 일단 따라오는 걸 잘 볼 수 있거든요. 얕은 곳이니까. 그런 점에서 참, 이점이 있지 않나. 작은 무늬오징어들을 잡을 때.
그리고 이제 그 샤크리 한 서너 번 주고 이제 상황이 대부분 샤크리까지는 봤어요. 초보자들을 위해서 가장 찍고 싶었던 부분이에요. 샤크리까지는 봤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그나마 유리하게 낚시를 할 수 있냐.
네. 왔어요.
오케이. 라인을 보고 챈 건가요? 아니면 감각적으로 조금 반응이 느껴졌나요?
라인을 보고 챘어요.
라인을 보고 쭉 들어가는 느낌?
네. 방금은 텐션이 살짝 풀렸었습니다.
바로 전적으로 여기서 이제 토토님 피셜인 거예요. 뭐냐면은 다른 사람의 여러 가지 이야기 이런 거 그런 게 궁금한 게 아니고 나는 이렇게 낚시한다. 그래서 요즘에 최근에 오면은 그래도 대여섯 마리씩은 꼬박꼬박 잘 잡고 있는 거잖아요. 오늘 벌써 그만큼은 뭐 두 자릿수 거의 가까이 잡고 있고, 잘 잡는 입장에서 라인을 이렇게 조절한다.
일단 저는 좀 액션을 주고 난 이후에 텐션을 좀 잡지 않는 편이에요.
네.
좀 느슨한 형태? 완전히 느슨하게 주진 않고,
네.
이게 설명하기가 애매한데 지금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약간 요런 식으로 라인을 줘요.
네. 이건 배스할 때도 비슷하잖아요. slackline 줘야지 흡입이 잘 되는.
예, 그런 느낌이랑 진짜 저는 비슷하게 낚시를 하고 있어요.
예전에 볼라갈 때도 토토 형 건 비슷했는데 약간 그 내 커브 폴 비슷하게 그려가면서 기민하게 입질을 잘 느낄 수 있는 형태를 그때도 봤는데, 합사는 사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그 slack이 잘 관리가 안 되면 입질 오는 걸 모르잖아요.
예, 저는, 예. 네.
집중을 많이 해야겠네요. 그럼 낚시할 때.
줄을 계속 보고 있죠, 저는.
줄을.
줄을 많이 보고 있는데 줄이 이게 갑자기 더 느슨해지거나 갑자기 줄이 쫙 펴지거나 줄이 뭔가 갑자기 변화가 있을 때, 그때는 이제 입질이거나 아니면은 밑걸림일 확률이 있어가지고.
무늬오징어의 반응일 거다.
네.
자,
와!
커요?
와! 형 라인 들고 왔다.
피딩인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사이즈 좀 되는데요?
아유, 아니.
그래도 여지까지 나온 것 중에 제일 큰데?
좀 큰 감자? 고구마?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오케이. 얘 오늘 화가 많이 났는데요?
네. 지금 물 뿜으려고 그래요.
아, 진짜?
반대쪽으로 돌리겠습니다.
저한테?
<laughs>
<laughs>
왔어요.
오케이. 좋다. 라인을 보고 챈 건가요? 아니면 감각적으로 조금 반응이 느껴졌나요?
라인을 보고 챘어요.
라인을 보고 쭉 들어가는 느낌?
네. 방금은 텐션이 살짝 풀렸었습니다.
바로 릴리즈.
좋아. 그리고 그러면 무늬오징어 낚시를 그래도 요즘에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낚싯줄을 쓰고 있는 입장에서 합사라인 추천 1, 2, 3등.
저도 솔직히 여러 가지 라인을 잘 안 써봤어요.
최근에 그냥 만족하고 쓰고 있다.
저는 고센 앤서라는
고센, 앤서 몇 호 쓰고 있어요?
06호 쓰고 있어요.
06호.
예.
금전 부담 없이 써도 된다. 그럼 뭐 쓰고 싶어요?
요게 가장 지금 그렇기 때문에, 예.
아, 그래요?
가격대가 꽤 저렴해요.
얼마인가요? 2만원대?
2만원대인데 200m예요.
아, 진짜?
그래서 라인도 뭐 그렇게 굵지 않고 뭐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만족을 하면서 쓰고 있어요. 라인 색상도 그렇고.
이게 리뷰하는 입장에서 참 부러운 게 뭐냐면 이런 거 좋은 거 찾으면 공유하기가 좋은데
사실 공유 안 하고 싶어요. 공유하면 가격이 올라가거든요.
항상 그렇지.
네.
하지만 이제 그 불량품을 공유 못 한다는 게 너무 아쉬워요. 지난주에 샤크리 주는데 무늬 애기가 4개 날라갔어요.
무슨 합사가요?
정확히 말할 순 없고 그 P, 그 거기까지만 합니다.
<laughs>
예, 넘어가요. 아, 누가 자꾸 알아. 그만.
왔어. 아이고, 빠졌다.
예, 그거 잡는 거 하나 딱 들어가면 완벽할 것 같아요.
저랑 신기한 느낌이랑 똑같.
저는 뭐 안 나와도 되니까.
어떤 위치 여기 있죠? 여기 확률이 너무 좋아요. 벌써 왔네.
진짜?
네.
<laughs> 뭐야?
됐어!
우와.
남해 와야지. 짠. 무늬오징어를 저도 잡을 수 있습니다. 남해예요. 미조입니다. 짜잔. 오, 모카 친구.
오! 생애 첫 문이다. 와! 토토님이 알려준 대로. 네, 토토님 거야.
아,
아! <laughs>
왔어요. 아, 너무 작다. <laughs>
오케이, 잘 가라. 그리고 에기의 침강 각도에 대한 느낌. 사람들이 이제 에깅을 처음 오니까 샤크리를 집중하잖아요.
네.
샤크리 이후가 궁금한 거지. 그래도 많이 잡고 있으니까 현지에선 이렇게 잡는다.
jerking을 주고 나서 에기가 이제 가라앉잖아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딱 가라앉으면 그냥 텐션이 풀린 상태에서는 이렇게 45도 각도로 이렇게 딱 가라앉는데, 우리가 텐션을 잡게 되면 얘가 이렇게 45도가 아니라 거의 수평? 네, 이런 식으로 오게 되면은 평광을 쓰고 봤을 때 요렇게 떨어졌을 때 쫓아오던 무늬오징어들이 요렇게 그냥 수평적으로 끌고 왔을 때는 그냥 다시 빠져버리는 걸 저는 많이 봤거든요.
예. 예. 아, 확률이.
네, 그래서 물론 이렇게 수평으로 이렇게 와도 물때가 있는데 보통 45도 각도로 딱 떨어졌을 때 가장 어필이 잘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들어서 줄을 좀 여유 있게 느슨하게, 네, 어찌 보면 느슨하게 저는 주고 많이 하는 편이에요.
느슨하게 준 정도가 가라앉는 양을 조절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저는 속도에 비례해서 이렇게 줄을 적절히 주는 그게 포인트가 아닐까.
그 입질이 오면 어떻게 느껴지나요?
입질이 오면 줄을 너무 느슨하게 요런 식으로 막 너무 느슨하게 주는 경우에는 입질이 오면은 좀 알아챌 확률이 적다고 생각을 하는데
네. 네.
이것도 참 적당히 느슨하게 줬을 때 여기서보다 좀 더 갑자기 축 처지거나 갑자기 라인이 이렇게 탱탱해지거나 이러면은 입질일 수도 있고 바닥일 수도 있고, 네, 이렇게 축 처지는 것 같은 경우엔 네, 바닥일 수가 있죠.
네. 바닥일 수도 있고. 네.
입질일 수도 있고. 라인을 집중하고 보시면 너무 탱탱하게 해도 별로 안 좋습니다. 뒤에 지금 또 쫓아와 있거든요.
보여요?
네. 두 마리 왔다. 지금 세 마리가 왔거든요. 와, 가져와! 아! 아! 기다려보세요.
아니면
그러니까 이게 적절히 잘 활용하셔야 되는데 그냥 회수할 때도 따라오는 경우가 있고, 이게 45도 각도로 딱 떨어지다가 이렇게 텐션이 잡히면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수평으로 온단 말이에요. 45도 각도일 땐 쫓아오다가 수평으로 에기가 그렇게 되면 또 갑자기 그냥 관심을 안 가지는 경우가. 왔다! 왔다!
오! 생애 첫 문이다! 와! 토토짱! 토토짱 thank you! 와!
아, 그만!
<laughs>
아,
<laughs> 이거 뭘로 해야 돼? 이 고마움을. 뭐 이런 거 해야 돼, 이렇게?
아니야.
<laughs> 센세.
빠밤. 오늘 몇 마리 잡았지, 너 토토 형 때문에? 어?
세 마리.
3마리.
센세.
미조에 오면 토토 형의 낚시 테크닉을 따라해 봅니다. 일단 그래도 보증수표 같은 거 아니에요. 자, 오늘 미조에서 몇 마리 잡았죠, 토토 형 오늘?
모르겠어요. 10마리는 일단 넘었는데 한 13, 4마리 잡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저녁이 되니까 갑자기 입질이 뚝 떨어졌는데 아직 시즌 초라 그런가요?
네. 저도 잘 <laughs> 모르겠어요.
네.
저녁에 잘 물 때도 있고 낮에 잘 물 때도 있어가지고
네. 에깅은 될 때 해야 되는군요.
물 들어올 때 놓쳐야 됩니다.
자, 제가 에기 선물 줄 거거든요.
네.
어디 에기 줄 것 같아요?
설마 애기는 아니겠죠?
오, 왜 아니겠죠, 저?
왠지 주실 것 같아서.
아니에요. 진짜 저는 진심을 다해서 에기 줄 거예요.
그러면 야마시타?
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이들 있어요.
또?
자, 이게 토토형의 미래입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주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어디 건지 알아요?
다이와 건데요?
이걸로 끝. 다음번에 조금 큰 거 잡으러 만나봅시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오늘 날 더운데 수고했어요.
다음에 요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온도가 34도예요.
오, 아,
그냥 가는 게 맞아. 사람이 녹을 것 같아. 찬바람 불면 다시 만나보아요.
불기 전에 한번 다시 안 만나나요?
아, 좋죠. 그것도 괜찮죠. 찬바람 말고 시원한 바람 불었을 때 다시 만나요. 아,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아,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했습니다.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뱀이, 근데 이 뱀이 왜 바다에 있어, 이거? 예, 무서워 보이는데. 얘 어떡하지?
예, 얘는 일반적인 뭐 꽃뱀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뭘 어떡하긴. 냅둬야지.
화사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오, 위험한데?
독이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생긴 게.
오, 얘 왜 일로 기어 들어왔어? 위험한데?
불빛이 따뜻해서 안 가나?
들어가! 날이 더우니까 계속 이상한 일이 생긴다. 뱀이 무섭네.